안녕하세요, 차트마스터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40만원, 최소증거금 0.01계약 기준 14,000원부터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셀프 계좌 개설 영상 혹은 고객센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단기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방법은 해외 선물을 이제 막 시작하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고, 저한테도 꾸준히 수익을 내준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매매법 하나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매매법은 두 가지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진행을 하는 매매법인데, 바로 볼린저 밴드와 RSI입니다. 우선 볼린저 밴드 먼저 살펴보면 이것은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보조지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흰색 라인이 볼린저 밴드인데, 볼린저 밴드란 대체 뭐냐? 이동평균선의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주가 움직임의 변동 범위를 파악하는 지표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는 크게 상단선과 하단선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 노란색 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이고, 이 20일 이동평균선에다가 표준 편차 2배를 합한 값이 이 상단선이 되는 거고, 반대로 20일 이평선에다가 표준 편차 2배를 뺀 값이 밑에 하단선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걸 대체 왜 만들었을까? 주가의 움직임을 통계적으로 파악하기 위함인데요. 아시겠지만 이 세상 만물의 대부분은 평균을 중심으로 통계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양쪽 끝에 극단적인 경우들을 제외하고는 두 개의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약 95%의 확률로 이 안에서만 움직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통계적 개념을 주가에도 동일하게 적용을 한 것인데, 이 평균값인 20일 이평선을 중심으로 95%의 확률로 이 상단선과 하단선 사이에서만 맴돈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 바로 볼린저 밴드입니다. 실전에서 이 볼린저 밴드는 보통 추세 반전의 신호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차트에서 예시를 들어보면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터치했을 때에는 95%의 확률로 상승 추세가 이어지지 않고 꺾인다라고 볼 수 있고, 반대로 하단선을 터치했을 때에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지 않고 상승 추세로 돌아설 확률이 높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단순하게 하단선에서 롱 잡고 상단선에서 숏을 잡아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여기처럼 하단선을 이렇게 같이 타고 가면서 계속 하락을 이어가는 움직임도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하단선에서는 롱, 상단선에서는 숏 이렇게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두 개의 보조지표를 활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런 볼린저 밴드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에 추가로 RSI라는 보조지표를 활용을 한 겁니다. 밑에 보시면 이것이 바로 RSI 지표인데요. RSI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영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간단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밑에 RSI 빨간 색깔 선이 70을 넘어가면 과매수 상태, 가격이 과도하게 상승을 해서 과열이 됐다는 의미이고, 30선 밑으로 하락하게 되면 과매도가 되었다는 거, 가격이 과도하게 하락을 했다는 겁니다. 이 RSI도 볼린저 밴드와 마찬가지로 이제는 주가가 과도하게 올랐으니 이제는 매도로 돌아설 확률이 높다, 반대로 과도하게 내려갔으니 여기서는 매수로 돌아설 확률이 높다, 이런 추세의 반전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볼린저 밴드와 RSI 두 개의 보조지표가 겹쳐져서 동시에 하나의 신호를 보내는 그 순간이 바로 매매 타점이 되고, 이게 오늘 설명드릴 매매법의 핵심입니다. 구체적인 차트를 예시로 들어보면 여기처럼 RSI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다가 이걸 해소하고 다시 올라오는 구간을 확인을 하고, 동시에 주가도 볼린저 밴드의 하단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매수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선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매도 타점도 동일합니다. 여기 차트에서는 RSI가 과매수 상태로 돌파하진 않았지만 근사치에 있고 다시 내려오는 구간을 확인을 하고 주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터치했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매도 타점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 매매법입니다. 볼린저 밴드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RSI를 같이 활용해서 타점을 잡는 방법, 이 방법을 활용하시면 초보자분들도 좀 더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을 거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간단하고 누구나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매매법입니다. 이 매매법이 큰 수익은 내기는 어려워도 나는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하는 투자자분들이 계신다면 이 매매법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RSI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또는 더보기란의 고객센터를 참고해 주시고, 해외증권사 계좌개설 문의 또는 셀프 계좌개설 영상 또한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차트마스터였습니다.